안녕하세요. 아토피 전쟁 원입니다. 어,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아토피 보험 적용에 대해서 말해보려고 해요. 듀피젠트는 한 대에 거의 칠십만 원이고 이 주마다 한 번씩 맞는 거니까 이것저것 다 합치면 뭐 한 달에 백오십만 원. 저번 영상에서 말했던 뭐 올루미언트 같은 잭 억제제는 한 달에 대략 육십만 원. 굉장히 비싸죠. 물론 이 약들은 아토피가 심하든 안 심하든 의사랑 상의 후에 원하면 본인이 처방을 받을 수는 있어요. 근데 중증이라면 약값을 지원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아토피 관련 산정특례가 생긴 건데요. 산정특례가 뭐냐면 국가가 지원해주는 혜택 중에 뭐 희귀질환이나 중증 환자처럼 고가의 약이 필요한 사람한테 국가가 정한 약을 지원해주는 그런 제도를 말해요. 예전에는 아토피 관련된 보험 적용이 거의 없었는데 그래도 지금은 뭐 예전보다는 아토피에 대한 인식이 조금은 나아지다 보니까 뭐 아토피 관련된 산정특례도 생기고 이런 비싼 약값을 지원받을 수 있게 된 거죠. 처음 나왔을 때 정말 비쌌던 그 듀피젠트 때문에 생겼는데 이제는 다른 아토피 신약들도 조금씩 추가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. 내가 만약에 그 대상자라면 내가 내는 돈은 약값의 십 퍼센트만 내면 돼요. 그러면 듀피젠트가 한 대에 칠만 원이니까 부담이 훨씬 적어지겠죠. 하지만 약값을 나라에서 부담하는 거다 보니까 정말 필요한 사람한테만 맞출 수 있도록 몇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. 이 사람이 이 약이 정말 꼭 필요한 중증이냐를 판단하기 위한 그런 기준들인데요. 아무래도 처음 시작되는 아토피 관련 기준이라서 그런지 이거를 아무리 객관화를 시켜놨어도 약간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이거를 보는 사람들도 또 병원에서조차도 이걸 헷갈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여기 그 조건이 나와 있는 문서가 있습니다. 저도 산정특례를 받고 있지만 뭐 문서만 봤을 때는 뭔가 애매한 부분들이 많았는데요. 저를 포함해서 뭐 다른 산정특례를 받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, 그리고 또 저 담당 의사 선생님한테도 물어보고 그렇게 제 나름대로 정리를 해봤어요. 물론 지금 병원을 다니고 계신다면 뭐 의사 선생님이 알려주시겠지만 미리 준비하면 더 도움이 될 수 있겠죠. 아토피 산정특례를 받기 위해서는 크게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해요. 첫 번째는 만 십팔 세 이상이어야 되고요. 삼 년이 지난 아토피 진료 기록이 필요합니다. 두 번째는 병원에서 받아야 되는 아토피 중증도 점수라는 게 있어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육 개월 내에 국소치료제와 면역억제제를 사용했다는 그 기록이 필요합니다. 하나씩 자세하게 말해볼게요. 첫 번째로 최소 삼 년이 지난 아토피 진료 기록이 필요한데요. 이거는 아마 아토피를 좀 오랫동안 앓고 있다라는 그런 공적인 기록을 확인한다는 의미 같죠. 삼 년 전에도 아토피로 갔던 병원, 뭐 예를 들면 피부과, 알레르기내과, 소아과 뭐 이런 병원에 다녔다는 그런 기록이 필요합니다. 삼 년 전이니까 뭐 오 년, 십 년 전부터 아토피로 병원을 자주 다니신 분들은 당연히 가능하고, 띄엄띄엄 갔다고 해도 삼 년 전에 아토피라는 병명으로 뭐 한 번이라도 병원에 다닌 기록이 있는 분이라도 가능합니다. 예전에 다녔던 병원에 직접 가셔서 떼도 되지만 보험공단에 가시면 이게 무료로 출력 가능하니까요.
이 서류들을 떼서 산정특례를 신청할 병원에 가져가서 그때 제출하시면 됩니다. 참고로 병원 다니기 시작한 지 뭐 일 년, 이 년 된 분들은 삼 년이 넘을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겠죠. 또 내가 아토피를 좀 오랫동안 앓아왔다고 해도 한방치료나 자연치료를 원해서 병원을 간 적이 없는 경우에는 아토피로 병원을 갔던 기록이 없기 때문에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나중이라도 신약 관련 보험 적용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병원에 한 번은 가보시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, 병원에서 받아야 하는 아토피 중증도 점수. 이거는 병원에 가시면 담당 의사 선생님이랑 진행하는 부분이에요. 어, 이지 점수라고 하는 뭐 아토피가 얼마나 심한지 파악하는 점수를 받아야 되는데요. 이거는 내가 스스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의사가 직접 체크합니다. 얼굴, 목, 몸통, 뭐 팔다리 이렇게 나눠서 어느 부위에 얼마나 있는지 또 얼마나 심각한지 확인을 하고 이거를 퍼센트를 계산해서 점수를 내는데요. 영 점부터 칠십이 점까지 있는데 산정특례 대상은 이십삼 점 이상을 중증으로 보고 있습니다. 처음에 재는 이 점수는 이제 말할 면역억제제랑도 관련이 있고 또 최종적으로 신청 전에 마지막에 한 번 더 이 점수를 재게 돼요. 그리고 세 번째, 육 개월 이내에 국소치료제와 면역억제제의 사용 기록이 필요하죠. 점수를 쟀으면 산정특례 신청하는 날 그 기준으로 육 개월 내에 국소치료제 사 주 그리고 면역억제제 삼 개월 그 이상을 처방받은 이력이 있어야 하는데요. 육 개월 내에 이런 약들을 처방받은 적이 없으신 분들은 이 과정을 거쳐야 하고 육 개월 전에 처방받았지만 지금은 안 먹는다 하시는 분들도 다시 이 과정이 필요합니다. 어쨌든 기준은 산정특례를 신청하는 날 전에 육 개월 이내예요. 증상이 좀 심한 사람들한테 처방하는 그런 좀 높은 등급의 스테로이드나 프로토픽 같은 연고를 한 달 동안 처방받은 이력, 거기에 사이클로스포린이나 뭐 엠티에스 같은 약들을 삼 개월 동안 처방받아서 먹어본 그 이력, 둘 중 하나가 아니라 둘 다 처방받은 그 기록이 필요해요. 이 약들을 다 쓰고 나서 마지막에 이지 점수를 한 번 더 재게 되는데 산정특례를 받을 수 있는 중증 기준이 이십삼 점 이상이라고 말씀드렸었죠. 그래서 이 약을 먹었을 때 부작용도 없고 최종 이지가 이십삼 점 이하로 낮아졌다면 굳이 신약까지는 필요 없는 걸로 간주하고 산정특례를 받지 못하게 됩니다. 결국 내가 삼 년 이상 아토피로 고통을 받고 있고 스테로이드랑 면역억제제도 다 써봤지만 최종 점수가 이십삼 점 이상인 중증이다라는 거를 증명을 할 수 있게 되면 드디어 산정특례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이제 심사를 거치고 뭐 경과규정 이런 거에 문제가 없으면 하루 이틀 내로 통과가 됐다고 뭐 문자나 카톡이 옵니다. 그럼 다음 약부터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. 어떻게 보면 좀 쉬운 듯 복잡한데요. 몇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. 만약에 내가 삼 년 전에 기록이 있고 뭐 처음에 잰 이지 점수가 삼십 점이었어요. 스테로이드 한 달, 사이클로스포린 삼 개월 뭐 이렇게 처방받아서 다 먹고 난 후에 검사를 했는데 차도가 조금 미미해서 점수가 이십오 점이었다면은 이분은 산정특례가 가능합니다. 또 나는 처음에 잰 이지 점수가 뭐 이십오 점이었다.
근데 스테로이드, 사이클로스포린 과정 이런 거 다 끝낸 후에 점수가 이십일 점이 됐다면 이십삼 점이 넘지 않았잖아요. 이러면 중증이 아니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산정특례 대상이 아니에요. 그리고 나는 뭐 처음에 이지 점수를 쟀을 때 그날따라 상태가 좋았어서 이십이 점이 나왔다. 이러면 좀 애매해지는 거예요. 더 심해지지 않는 이상 좀 진행되기가 어려워 보이죠. 하나만 더 예를 들어보자면 처음 점수가 뭐 이십삼 점이었어요. 스테로이드나 사이클로스포린을 처방받았지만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사이클로스포린은 그 고혈압이나 심부전 같은 그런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런 부작용이 생겨서 중간에 약을 중단해야 됐을 때 다시 이지 점수를 재봐도 똑같은 이십삼 점이었다. 산정특례 가능합니다. 네, 어, 이렇게 조건들을 정리하다 보니까 조금 의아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꼭 지원이 필요한 그런 중증한테 지원해준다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그 기준이 뭔가 모호했어요. 저 이지 점수는 뭐 전신에 얼만큼 아토피가 있냐 이런 거를 측정하는데 한두 부위에만 아토피가 좀 심하게 있는 사람이면 점수가 좀 낮게 나올 수밖에 없어서 누군가한테는 뭐 하루하루가 너무 고통스러워도 중증이라는 걸 증명하기가 어렵고요. 또 모든 면역을 억제하는 약을 써보고 효과가 없거나 부작용이 있으면 특정 면역을 억제하는 약을 보험해준다라는 것도 살짝 좀 앞뒤가 안 맞아요. 오히려 반대로 면역 몇 개를 억제하는 게 기본으로 보험이 되고 그게 안 된다면 전체 면역을 억제하는 그 면역 억제제가 산정특례에 들어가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특히 아토피로 고생하는 청소년들이 많은데 아직도 만 십팔 세부터만 해당된다는 거는 빨리 개선이 돼야 하는 부분이죠. 또 이 밖에도 어렵게 산정특례를 받았다고 해도 뭐 얼만큼 얼마나 유지가 돼야 되는지, 또 만약에 듀피젠트가 안 맞는 경우에는 제곡제제로 변경해야 되는데 뭐 그럴 때는 산정특례 유지가 가능한지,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은데요. 여기 관련된 내용은 시간이 지나고 조금 더 확실해지면 그때 다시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. 오늘은 이렇게 아토피에 들어가는 돈을 줄이기 위해서 산정특례를 받는 조건과 또 몇 가지 문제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물론 아토피가 도움이 필요한 질병이라는 걸 이해를 하고 또 이렇게 나라의 보험 지원을 받는 거는 좀 다행인 일이라고 생각해요. 물론 가장 좋은 거는 약 단가 자체가 조금 낮춰지면 굳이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뭐 나는 산정특례를 받을 수 있을까, 점수는 또 어떻게 해야 되나, 뭐 이런 걱정 안 하고도 조금 더 쉽게 치료를 받을 수 있을 텐데요. 경제적인 부담 없이도 본인한테 맞는 치료를 조금 더 다양하게 쉽게 받을 수 있는 날이 오면 좋겠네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안녕.